네, 이번 강은요, 이천십팔 년 사월 십오일입니다. 이천십팔 년 사월 십오일은 바로 우리 이천십팔 년 들어서 처음으로 실기 필답형을 본 것이죠. 그래서 항상 우리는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비해서 십팔 년은 어떨까? 또 변하지 않았냐? 절대 변하지 않았습니다. 그대로입니다. 참고로요, 실제 이 문제는 이천십팔 년 사월 십오일 날 한 내용이지만 저는 이천십팔 년 시월 십팔일 날부터 적용되는 변경된 내용으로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 시험에도요, 바로 정보가 최고입니다. 그래서 항상 시험지에 보면 이런 거 나오죠. 오늘이라면 예를 들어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일 날 하면 유월 이십일 기준으로 법을 적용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제는. 그래서 최신법을 가지고 강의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실제 우리 실기 필답형은 몇 문제가 나오나요? 열네 문제가 나오고 배점 얼마요? 육십 점이 되기 위해서 시험시간은 한 시간 삼십 분 만에 열네 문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실제 해보셔서 알겠지만 알면 이십 분 정도에 끝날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렇다면 한번 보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비계 작업 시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그 밖의 기상상태 불안전으로 날씨가 몹시 나빠서 작업을 중지시킨 후 그 비계에서 작업을 할 때 점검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는데 이거는 뭡니까? 비, 앞에 서술적인 내용이 많지만 비계의 작업 시작 전 점검사항이 되겠죠. 이 문제는 특히요, 우리 필기에서도 많이 나왔지만 또 더 중요한 것은 산업안전 기사에서도 나왔던 문제입니다. 그래서 우리 건설안전을 공부하면 자동적으로 다음에 산업안전도 합격된다는 겁니다. 보겠습니다. 발판 재료의 손상 여부 및 부착 또는 걸림 상태, 해당 비계 연결부 또는 접속부의 풀림 상태입니다. 연결재료 연결 철물의 손상 또는 부식 상태, 손잡이의 탈락 유무, 기둥의 치마 변형 변이 또는 흔들림 상태, 로프의 부착상 매단장치 흔들림 상태요. 이것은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오십팔 조 비계의 점검 및 보수로서 나오고 있습니다. 또 이 문제는 이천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기사, 산업기사 구분 없이 계속 출제된 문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기사니까 기사를 중점적으로 하지만은 때로는 산업기사도 가끔씩 눈여겨봐야 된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또 어떤 분이 그래요. 아니 이렇게 문제를 읽고 답 읽어버리면 무한, 뭐 왜 강의하냐 그러는데, 그럼 실기 때요. 제가 발판 재료가요 손상돼서냐 부착될 때 걸림 상태는 어떻다 이렇게 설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필기 시험이 아니고 필답형 실기 시험입니다. 이 문제가 이렇게 나왔으니까 여러분도 이렇게 대비하십시오. 이렇게 이런 정도밖에 강의를 못한다는 내용도 말씀드립니다. 그래요. 그럼 두 번째 보자고요.
이것도 수없이 많이 나왔죠. 지반의 동결방지 대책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반에 얼었는 거죠. 동결방지 대책 또는 조치사항 세 가지를 쓰라고 하는데, 우리는 지반이 얼었을 때는 단열재를 삽입한다든지 또는 지하 수위를 저하시킨다든지 모관수 상승을 방지하는 층을 설치한다든지 지표의 흙을 자체를 하항 약품으로 처리하는 방법도 있고 동결심도 아래에 배수층을 설치합니다. 그러나 실제 특별한 경우 아니면 세 가지 이상 쓰는 문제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세 가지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되겠어요. 이거는 어떻게 구십삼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도 수없이 출제된 내용이 되겠습니다. 세 번째 문제를 보기 히빙 방지 대책입니다. 히빙 방지 대책도 역시 단골 손님이다. 특히 히빙 방지 대책에는요, 제가 히빙 방지 대책을 한 열 가지 정도 해놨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보충학습으로 만들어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이 열 가지 이상에서 원하는 사항 두 가지만 쓰면 되겠습니다. 첫째, 강성이 큰 흙막이 벽을 사용하고 밑둥 깊이를 충분히 잡아야 되죠. 두 번째입니다. 바닥 파기를 할 때는 널말뚝을 전면에 중량이 실린 아일랜드 공법을 채용할 것. 바닥 파기를 전면 굴착하지 말고 부분 굴착에 지하 구조체를 시공한다든지 지반 개량에 하부 지반의 강도를 증가시킨다든지 굴착 주변을 wellpoint 공법으로 변경해도 이 내용에서 두 가지를 쓰셔도 좋고, 또 기타 sheet pile 등 근입심도를 깊게 한다든지 일 점 삼 미터 이하 굴착 시 버팀대를 설치한다든지 굴착 주변 wellpoint 공법을 변경한다. 여기도 물론 있지만요. 굴착 방식을 역시 아일랜드 컷 방식으로 한다든지 굴착 주변에 상재하중을 제거한다. 이 내용 중에서 여러분이 필요한 내용, 기억하기 쉬운 내용만 쓰면 되겠습니다. 역시 이것도 수없이 많이 반복됐고요. 제가 이제 히빙에 대한 그림까지도 포함했습니다. 그래서 히빙을 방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흙막이 벽을 설치할 때 이제 버팀대를 한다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침하가 되는 이, 이런 것들이죠. 그래서 히빙 현상을 그림으로 표현해 봤습니다. 물론 이제 이천십육 년 유월 이십 문제 이 번 내용을 써다. 그래서 질문이 오기 때문에 어떤 내용을 써도 히빙 방지 대책은 정답입니다. 다섯 번, 네 번째입니다. 가설 통로 설치 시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라는데, 가설 통로는요, 우리는 단골 손님 필기에도 많이 첫째 견고한 구조를 하고 경사가 삼십 도 이하로 할 거. 이 뒤에 거는 쓸 필요 없죠. 근데 때로는 요것만으로도 나온다는 거. 삼십 도 이하. 요것만 해도 쓰는 게 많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요. 경사가 십오 도를 초과하는 경우는 역시 미끄러지지 아니하는 구조 할 거예요. 역시 십오 도도 역시 갈로속으로 나올 수도 있고요. 넷째, 추락의 위험이 있는 장소는 안전난간을 설치한다는 거. 다만 필요 없죠. 다섯 번째, 수직계의 가설 통로가 십오 미터 이상일 때는 십 미터 이내마다 계단참을 설치한다는 거. 건설공사 사용 높이 팔 미터 이상의 비교는 역시 칠 미터 이내마다 역시 갈로속으로도 나올 수 있는 이런 문제가 되겠어요. 이 문제 역시요, 사월 십오일 날 또 산업안전기사에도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역시 이 문제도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거 이십삼 조입니다. 열네 문제를 분석해 볼 때요. 열 문제 정도가 법에 있는 내용 그대로 나왔다는 것. 역시 여러분 시험도 물론 법을 기준으로 하겠지만 또 최소한 필기나 실기나 필답형이나 작업 몇 년치, 가연도 십 년치 정도를 봐야만이 안전하게 합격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요. 다섯 번째 문제를 보겠습니다. 다섯 번째는요. 뭐 갈로수니까 쉽게 찾을 수 있겠네요. 순간풍속이 몇 메다 세카를 초과하는 바람이 불어올 경우에는 옥외에 설치되어 있는 주행 크레인에 대해 이탈 방지 조치. 이거는 옥외 주행 이탈 방지는 삼십 메타 세크가 되겠습니다. 역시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 백사십 조 폭풍에 의한 이탈 방지 나와 있고요. 이거는 이천십사 년 칠월 육일 날 문제 사 번에 있는 걸 제가 확인했지만 이때만 나왔냐. 계속해서 앞에도 많이 나왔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가연도 문제를 벗어난 문제는 한 문제도 없다는 걸 기억합니다. 여섯 번째인데요. 하인리가 제시한 재해예방대책 사원칙인데 알아둘 게 있어요. 그냥 하인리 말이 없더라도 관계없어요. 대개 재예방 오 단계라든지 도미노 이론 모두가 다 하인리 거죠. 그래서 재예방대책 또 여기 하인리를 갑자기 이래 와서 하인리가 재예방대책을 특별히 했냐? 그렇지 않죠. 모든 내용은 하인리의 재해예방대책이라 해도 좋고 하인리를 빼고 주로 설명한 때도 있었습니다. 재예방 사원칙은요. 예방 가능의 원칙, 손실 우위의 원칙, 원인 연계의 원칙 또는 원인 연계를 이렇게 원인 계기의 원칙이라고 써도 관계없어요. 대책 선정의 원칙. 근데 제가 또 이렇게 써놨는데 질문이 옵니다. 원인 연계를 원인 계기라고 써도 되잖아요. 써도 돼요. 그러나 굳이 있잖아요. 책에 있는 대로 쓰면 되지. 굳이 왜 원인 연계를 원인 계기로 쓰려고 애쓰는 거야. 또 이거 써도 됩니까? 물론 써도 되지만 가급적 나는 책에 있는 대로 쓰는 것이 좋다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좋다기보다는 정답이니까요. 물론 다른 것도 정답이에요. 자꾸 머리를 굴릴 필요가 없잖아요. 시험 공부는 이해하는 것도 매우 좋지만 필답형이잖아요. 단순하게 내용을 기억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구십삼 년부터 이천일 년에도 출제되었던 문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십이 년도 역시 출제되었고 십사 년도 출제되었습니다. 칠 번입니다. 칠 번은 다음 교육시간을 쓰시오 그랬어요. 일용 근로자 체육시 교육시간 뭐나 한 시간 이상을 말하는 거고 건설업 기초안전보건교육은 네 시간입니다. 여기는 이상이라는 게 들어가지 않아요. 보다 이 미터 이상 구축물 파쇄 작업에 따른 특별안전보건, 이거는 건설업에 해당되니까 두 시간 이렇게 쓰면 되겠습니다. 이거는요, 산업안전보건법 시행규칙 별표 팔에 산업안전보건 관련 가정별 교육시간으로 나와 있습니다.